손가락에 가시가 박혔을 때 적절한 처치를 하지 않으면 감염이 생길 수 있어 위험합니다. 따라서 즉시 가시를 제거하고 적절한 처리를 해주어야 합니다. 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일. 가시를 제거하기 전에 가시가 박혔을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상처 부위를 살피는 것입니다. 상처 부위가 출혈하거나 붉거나 부어오르거나 아프거나 따끔거리거나 하면 가시가 깊게 박혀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가시를 직접 뽑아내기보다는 의료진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이. 가시 제거하기. 가시를 직접 뽑아내기 전에 손에 소독제를 발라 상처 부위를 청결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눈에 보이는 가시 부분을 살피며 가시가 피부 안쪽으로 깊이 박혀있지 않은지 확인합니다. 가시가 깊이 박혀있을 경우 이를 제거하기 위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가시가 피부 안쪽에 깊이 박혀있지 않은 경우 가시와 나사못 추출기를 이용해 조심스럽게 뽑아내면 됩니다. 삼. 상처 부위 치료하기. 가시를 제거한 후에는 상처 부위를 치료해야 합니다. 상처 부위에서 출혈이 생겼을 경우 일단 출혈을 멈춰주어야 합니다. 출혈이 심한 경우 산소 공급이 부족해지면서 상처 부위의 세균 감염 위험이 높아집니다. 따라서 출혈을 멈추기 위해 상처 부위에 압박을 가하거나 높이 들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사. 상처 부위 살균하기. 가시를 제거하고 출혈을 멈춘 후에는 상처 부위에 살균제를 바르는 것이 좋습니다. 살균제는 상처 부위의 감염을 예방해주며 진통제 효과도 있습니다. 살균제를 바른 후 상처 부위를 물에 담가서 청결하게 해줍니다. 이때 뜨거운 물이나 알코올 등이 들어간 방울은 사용하지 않도록 합니다. 육. 상처 부위를 보호하기. 상처 부위를 보호하기 위해 붕대나 밴드에 상처 부위를 감싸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상처 부위가 물에 접촉하거나 먼지 등의 불순물이 들어가지 않아 상처 부위의 감염 위험이 줄어듭니다. 육. 주의사항. 손가락이 심한 아픔을 느끼거나 붓기가 심하거나 상처 부위에서 열이 나거나 출혈이 멈추지 않거나 가시를 제거하고 이십사 시간 이내에 발적이 생긴 경우에는 의료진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이처럼 손가락에 가시가 박혔을 때 적절한 처치를 통해 감염을 예방하고 상처 치유를 돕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가시를 제거하고 상처 부위를 적절하게 치료하여 빠르게 회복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